안녕하세요. 저는 김희입니다. 오늘은 다 이걸로 할 겁니다.
응. 큰 용기.
이거 할 겁니다. 이거.
응.
자, 이거
응, 갖고 있어.
한국말 해줘. 여기 공원인데요.
매일매일 연습해야 돼.
네! 아무거나 한국말 해주세요. 써써.
레벨 12.
네, 열심히 이거 들고 있었어요. 이번엔 좀 다른 공원이네요.
어? 응.
좀 바지가 좀 안 미끄럽네요. 닦아야겠다.
응.
네. 아, 그래.
응. 살이 쪘어, 그래.
아, 한국말 해.
<laughs> 한국말로 말했잖아.
아, 이거 뭐냐.
과자 많이 먹어서 살이 쪄서 안 되는 것 같은데?
응.
아빠가 할까? 아빠가.
네?
응? 아빠 할까?
응.
네. 응. 아빠가 할게.
자, 빨리 빨리. 아빠 한대요. 합! 자, 할 겁니다.
응.
나도.
어? 오. 응. 잘하네. 응. 응. 아, <laughs> 잘하네.
<laughs> 다리 아파. 다리 아파.
이제 힘이 없어.
네?
힘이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다리 엄청 아파.
지금 여기까지 끝날까?
아니? 괜찮지.
이거 10초, 10초. 견디어. 응. 응.
네. 네.
음,
좀 아파요.
음. 자, 그럼 지금 어디가, 여기까지?
생각보다 아파요. 좀 아파요. 계기가 맞지.
음, 음. 응, 이것도 해도 돼.
어?
응, 이렇게 해도 돼. 응,
좀 아파요.
응.
이게 없어요? 내리를 왜 이렇게 해?
아, 응, 응.
응. 아!
음,
몇 번 했어, 엄마?
아빠네. <laughs> 아빠야. 엄마 아니.
아빠 몇 번 했어, 엄마?
세 번?
네, 네, 다섯 번.
네 번? 다섯 번? 하나, 둘, 셋.
좀 어지러워, 이렇게 돼.
응.
이제, 아!
어, 살이 쪄서 그래. 과자 많이 먹으면 안 돼.
좀 아무것도, 그래서, 좀 몇 번 했어?
응.
여섯 번?
여섯 번? 응.
엄마, 둘, 일곱 번,
응.
여덟 번째인가? 여덟 번째. 좀 아파, 아깝나?
응.
응. 응. 여덟 번째.
여덟 번? 응.
좀, 이제 두 번만 하면 10번이다. 응. 싫어, 땀나. 버스 하고 있는 거.
응. <laughs> 아홉 번?
이제 한 번만 하면 10번이다.
야, 10번. 마지막? 음, 음.
예. 체레, 체레. 체레.
셋! 마지막 10번이.
어, <laughs> 성공했다. 끝.
10번.
음. 아? 또 할 거야?
응.
10번까지야. 10번까지 끝. 응?
셋!
음.
맞다고.
음. 12번? 12번?
한 13번 더 하자.
13번. 저기가, 네. 음.
12번.
오.
이게 맞아?
역시 동영상 찍으면, 찍어서 하면, 응,
13번. 마지막 13번 할까?
응.
13번까지 있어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, <laughs> 끝났다.
끝났어. 13번까지.
아,
일단 13번까지 하자.
응,
만나요. 13번까지 했어요, 지금.
아, 자, 자, 응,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
응, 안녕.